네, 안녕하세요. 마이크로소프트 Dynamics CRM 조과장 따라하기의 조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좀 생뚱맞지만 25번째 시간 데이터 업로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CRM에 이제 업로드 하실 때 하나씩 하나씩 생성하시기보다 프로젝트를 이제 새로 이제 뭐 도입을 하시면, 솔루션을 도입하시면 기존에 있던 데이터를 CRM으로 다 업로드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때 엑셀이나 뭐 여러 가지 템플릿 등을 이용해서 CRM에 한 번에 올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데이터를 업로드하는 방법에는 크게는 뭐 다음과 같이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CRM 온라인 경우에는 엑셀 온라인이 제공되기 때문에 좀 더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요 세 가지 방법만 알고 계시면 데이터를 업로드 하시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템플릿, CRM에서 템플릿을 다운로드 받아서 데이터를 업로드하는 방법, 그리고 데이터 내보내기라고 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는 것과, 그다음에 엑셀 CSV라는 파일을 이용해서 데이터 업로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템플릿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업로드하는 방법을 좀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 CRM 화면인데요. 여기에서 제가 이제 거래처를 가지고 한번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처로 이동을 하시면요. 지금 제 활성 거래처는 우리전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다양한 기존에 있던 거래처 목록을 한 번에 올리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우선 첫 번째는 엑셀 템플릿을 이제 가져오는 방법인데, 여기에 보시면 엑셀 템플릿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랑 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얘는 2016에서 새로 나온 기능에서 지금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지금 잘 보시면 데이터 가져오기라고 하는 부분에 옆으로 가는 메뉴를 옆에 아래로 가는 화살표를 누르시면 가져올 템플릿 다운로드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다시요. 데이터 가져오기에 아래로 가는 화살표를 누르시고 가져올 템플릿 다운로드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 템플릿, 즉 서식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아래와 같이 다운로드 받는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요. 저는 이제 바탕화면에 한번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거래처라고 해도 되지만 뭐 거래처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거래처 뭐라고 할까요? 거래처 25번째 시간이니까 거래처 25라고 하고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과 같이 거래처 25라고 하는 엑셀 파일이 다운로드 받아지고요. 여기에서 켜서 편집 사용을 눌러주시고 여기에다가 원하시는 내용을 쭉 컨트롤 CV에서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또는 그냥 입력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입력하실 때 여기는 텍스트 필드다. 그래서 텍스트이기 때문에 그냥 입력하셔도 되죠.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 우리 통닭, 뭐 우리 너무 많이 썼으니까 만나 통닭이라든지 그다음에 거래처 번호 이런 거 모르겠다. 사실 이상한 이제 잘 모르는 필드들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 얘네는 어디서 나오는 필드들이냐면 거래처를 들어가게 되면 거래처에 이미 들어있던 필드들, 여기에 있는 기본 필드뿐만 아니라 아래로 가시면 회사 프로필, 페이스북, 트위터, 점 여기 거래처에 있는 다양한 필드들이 다 지금 보이기 때문에 사실 약간 혼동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필요 없는 내용은 입력 안 하셔도 되고요. 또는 필요 없으신 것 같으면 그냥 얘네들을 다 삭제해 버리셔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통화라는 것들도 삭제, 기본 전화, 기타 전화도 삭제, 팩스만 남겨놓고 웹사이트 남겨놓고 뭐 전자메일도 삭제, 이 정도 삭제하시고 만나통닭, 기본 전화 뭐 02에 뭐 이렇게 대충 번호 넣으시고요. 5466 넣으시고 웹사이트, 뭐 통닭집의 웹사이트까지는 없을 것 같고 주소 이름, 유형 뭐 이런 것들 다 있잖아요. 그래서 주소 쪽이 좀 메뉴가 많아요. 뭐 이런 걸 좀 어려우니까. 그럼 여기 서울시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여기는 서울시 02였으니까 뭐 서초구 뭐 이 정도까지만 넣어보겠습니다. 뭐 하나만 넣으면 너무 좀 그러니까 만나통닭 말고 급속 뭐 냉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031 031에 어쩌고 저쩌고 전화번호 넣으시고 뭐 내용을 입력하시는 거예요. 꼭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혹시 뭐 다르게 이미 이제 기존에 있던 뭐 제품들에서 다운로드 받아 놓으신 엑셀 파일 같은 게 있다고 하시면 걔네들을 쓰셔도 사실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 뭐 가져와 볼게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 기존에 있는 것들 그냥 넣고 싶다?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다 넣은 거거든요. 전화번호도 있으면 거기 잡아서 그냥 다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장을 하는 거죠. 엑셀 파일을 저장을 합니다. 엑셀 파일을 저장하고 이 파일을 닫아요. 그리고 CRM을 여시고 거래처에 가셔서 목록에 가시면 뭐 내 활성 거래처인지 또는 활성 거래처든지 어디든 이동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데이터 가져오기를 누르시는 겁니다. 데이터 가져오기를 누르시게 되면 찾아보기를 누르셔서 제가 활성 거래처 아까 25번이었죠. 거래처 25번을 선택하시면 거래처 선택이 된 거예요. 그리고 저는 다음을 누릅니다. 그러면 중복 허용을 할까요? 라고 물어보는데 중복 허용이라는 게 뭐냐면 데이터를 업로드할 때 만약에 기본적으로 같은 이름이나 뭐 같은 전화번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다 저장하겠냐 하시면 예로 하시고요. 아, 나는 똑같은 이름 혹시 있으면 그냥 난 저장하지 마라 하는 경우 아니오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제가 올리는 아까 그 뭐 4-5건 정도 되는 거래처에 대한 소유권 누가 있냐, 본인 기본적으로 로그인한 그 사람들한테 있고요. 혹시 바꿔주고 싶기를 원하시면 클릭하셔서 다른 사람들을 조회하셔서 이름을 바꿔주게 되면 됩니다. 지금 저는 이 사용자는 저밖에 없기 때문에 바꾸긴 좀 어렵고요. 그렇게 하시고 제출을 누르시게 되면 데이터가 업로드가 되는 거예요. 업로드가 다 완료가 됐고요. 사실 여기서 닫아도 상관없지만 성격상 끝까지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올라갔는지 확인해 보려면 여기에 보시는 가져오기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가져오기를 선택해 주시게 되면 지금 제가 업로드한 거래처 25라고 하는 파일에 대해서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총 건수는 총 쿼리된 건수가 5건이고 이제 성공, 실패, 오류에 따라서 숫자가 올라가겠죠. 저는 지금 기본적으로 성공에 5개가 숫자가 올라갔으면 제일 좋겠어요. 그래서 조과장이라고 하는 사용하고 있는데 한번 뭐 건수가 많으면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른쪽에 리프레시를 눌러주게 되면 총 5건에서 성공한 게 5건이야. 잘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를 닫아주시고 마침을 누르신 다음에 지금 아까 보시면 제가 지금 입력한 28일날 10월 28일 6월 28일 오후 10시 9분에 업로드한 급속냉장, 신라조선소, 서울냉동, 고려족발, 만나통닭 이렇게 5건이 정상적으로 올라가고 기본적으로 입력한 전화번호라든지 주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템플릿을 다운로드 받아서 그 형식에 맞게 전화번호면 전화, 이름이면 텍스트면 이 텍스트에 맞도록 입력을 잘 하시면 크게 문제없이 업로드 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 하는 방법이 있고요. 한번 이제 다른 방법을 좀 한번 다시 생각해 볼게요. 지금 거래처 목록에서 지금 32건 이렇게 있죠. 우리 왼쪽 하단에 보시면 얘를 데이터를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면 이 32건에 있는 것들 중에서 대량으로 내용을 수정하고 싶거나 또는 대량으로 뭔가를 바꾸고 싶거나 또는 뭐 어떤 것들을 추가하고 싶거나, 그래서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바꾸면서 새로운 데이터도 넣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 경우죠. 그래서 데이터 내보내기를 하면 기존에 있던 내용도 수정이 가능하고요. 또한 새로운 레코드도 생성해서 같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냐면 잘 보세요. 첫 번째, 엑셀로 데이터를 내보내기를 합니다. 그래서 엑셀로 내보내기라는 메뉴 오른쪽에 있는 아래로 가는 화살표를 누르시고 CRM 온라인인 경우에는 엑셀 온라인 제공이 됩니다. 여기서 진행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없는 경우에 on-premise나 뭐 이런 경우에는 정적 네트워크 내보내기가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레코드에 몇 개 없어서 이 페이지만 나오게 되지만 전부라는 페이지가 나올 수도 있으세요. 여러분들 메뉴에는 데이터가 많은 경우에는. 그래서 우선은 정적 네트워크를 얘를 내보내는 거예요. 32개에 대해서 지금 내보낸다고 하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고요. 얘는 32개니까 활성 거래처 32라고 하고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활성 거래처 32라고 하는 엑셀 파일이 이렇게 생겼어요. 얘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요. 편집 사용하게 되면 32건, 지금 머릿말 빼고 33번이니까 32건에 대해서 데이터가 쭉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다 서초구야. 그런 경우에는 그냥 다 서초구로 쫙 엑셀에서 편하게 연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만든 날짜도 뭐 그대로 있으니까 상관없고, 얘네들 그냥 다 여기 삭제해 버릴게요. 필요 없는 경우에는 삭제 하시고 메일수 그냥 제가 지금 다 주소만 서초구로 바꿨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밑에다가 몇 가지를 더 넣어 볼게요. 뭐 fx, 영어로 하면 좀 헷갈리니까 뭘로 할까요? 우리 샘, 깨끗한 샘물이라는 회사를 하고, 전화번호는 051에 어쩌고 저쩌고에 하나 지우고 8888, 이해하기 쉽게 8888이라고 해서 얘는 주소는 뭐 부산, 뭐 051이 부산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구라고 하니까 뭐 제가 아는 동래구 뭐 이렇게 대충 적어 놓고, 그러니까 얘 34번은 깨끗한 샘물은 새로 생성한 거고, 얘네들은 기존에 있던 정보에서 서초구라고 하는 부분만 제가 새로 한 거예요. 그리고 저장을 한번 하고 얘를 닫겠습니다. 그리고 CRM을 켜보면 지금 얘네들은 서초구가 없죠. 그리고 깨끗한 샘물도 지금은 없어요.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깨끗한 이라고 해보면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놓고 데이터 가져오기를 한 다음에 찾아보기를 해서 활성거래처 32 아까 작성한 파일을 선택하시고 다음을 누르게 되는 겁니다. 똑같이 아까 중복 허용 설명드렸죠. 소유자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제출을 누르게 되면 대출 상태 확인됐고 가져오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문서를 확인하고 있고요. 다시 리프레시를 하게 되면 총 처리 건수가 33건이에요. 그래서 구문을 분석하고 있고 다시 한번 리프레시를 눌러보게 되면 33건 중에서 성공 33건이 아주 정상적으로 성공이 됐네요. 그러면 마침을 누르시고 리프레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안 해도 되긴 하는데 혹시 몰라서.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서초구라고 했던 주소가 일괄적으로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제가 새로 생성한 서초구라고 하는, 깨끗한 샘물이라고 하는 거래처가 새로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작업을 동시에 하실 때는 데이터를 내보내고 그 다음에 그걸 다시 수정한 다음에 그 엑셀 파일을 다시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추가하고 생성이 되는 걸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고, 제가 이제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기존에 있던 걸 사실 다 지워 볼게요. 그래서 얘를 한 번에 CSV 삭제하시는 방법은 내용 선택하시고 삭제를 누르게 되면 내용이 삭제가 되죠. 지금 우리전자 빼고 다 삭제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는 뭘 알려드릴 거냐면 CSV를 통해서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왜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리냐면 데이터를 많이 올리는 경우에는 다양한 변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올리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주로 실수하시는 부분이 이 데이터 올리실 때 이 각 필드들, 거래처 이름이면 얘는 지금 뭐 텍스트네, 기본 전화는 이제 숫자가 들어가야 되겠죠. 얘는 또 다시 텍스트가 들어가야 되고, 여기는 또 텍스트 이름이 들어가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연락처는 얘는 이메일 주소가 들어가야 되는데 데이터를 대량으로 하시다 보면 분명히 사람은 실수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레코드가 정상적으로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서 CSV를 하시면 정말 좋아요. 왜냐하면 제가 나머지 것들은 사실 다 이제 지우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요것만 이제 딱 혹시 이제 다 쓰기 귀찮으니까 요것만 제가 딱 복사를 해가지고 하나 가지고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엑셀을 하나 새로 파일을 띄워서 지금은 CSV 파일을 하는 법 알려드린 거예요. 여기에다가 제가 이제 붙여넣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글씨로 제가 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다시 처음부터 어떤 식이냐면 여기에다가 거래처 이름을 넣을 거예요. 이름, 그 다음에 여기는 전화번호, 그 다음에 여기에는 구 그리고 적어놓고 하나 이제 뭐 만들어 보는 거죠. 거래처 이름이 뭐로 할까요? 이번에 거래처 이름은 우리 뭐 맞나? 맞나 또 했나? 그러시면 달고나, 뭐 정밀, 화신 정밀 이런 데 있을래나? 몰라, 뭐라고 해야 되지? 화승 기술 뭐 이렇게 하고 전화번호 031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구는 얘는 뭐 인천시 무슨 구가 있나요? 인천시?
포천시 이동면, 뭐 포천시 이동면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어보고 관련된 정보들을 제가 다시 이렇게 복사를 해다가 아까 제가 삭제한 내용들 있잖아요. 옆에 엑셀 파일을 띄워놨거든요. 복사를 하고 얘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붙여넣지 말고 값만 붙여넣으세요. 값만 붙여넣으시면 값만 이렇게 싹 들어가죠. 그래서 아까 제가 지웠던 CRM에 얘네들 다 지워져 있거든요. 지금 얘네들을 한 번에 다시 넣어볼게요. 그런데 여기에는 전화번호를 숫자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잘못해서 서초구를 이렇게 넣은 거예요. 여기에도 서초구 서초구 이렇게 넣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4개 너무 많나? 여기다가만 서초구. 여기는 아마 이제 숫자가 들어가야 될 건데 이렇게 이제 문자가 잘못 들어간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하냐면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지금 여기서부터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내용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데 얘를 뭘로 저장해요? 그래서 바탕화면에 저장할게요. 바탕화면에 저장하고 얘를 뭘로 저장해요? CSV 쉼표로 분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얘를 저장하시는 거예요. 얘를 저장하시고 이름은 뭐 신규 거래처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신규 거래처라고 하고 얘를 저장을 하는 거예요. 딱 저장을 하면 얘는 지금 CSV로 저장이 됐어요. 한번 꺼보겠습니다. 끄게 되고 이런 거 나오면 그냥 저장 안 하면 누르셔도 돼요. 그럼 여기에 신규 거래처라고 하는 CSV 파일이 저장이 됐어요. 엑셀이랑은 아이콘 모양이 조금 다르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해줘야 되는 작업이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그 데이터 내용이 한글인 경우에는 지금 코드가 좀 달라요. 한글은 2바이트고 영어는 1바이트이기 때문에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 내용이 한글이신 경우에는 이 CSV 파일을 오른쪽 클릭하셔서 연결 프로그램에서 메모장으로 이 파일을 열어주는 겁니다. 열었죠? 그리고 파일을 누르신 다음에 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요. 이름은 그대로 놔두고요. 얘를 유니코드 인코딩을 ANSI에서 UTF-8로 바꿔주는 거예요. 왜 이런 거 해야 되냐? 한글로 했기 때문입니다. 뭐 자세한 기술적인 내용은 여기서 설명드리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저장을 누르시면 이미 같은 이름이 있기 때문에 바꾸냐 물어보고 바꾸겠다 하시고 그대로 꺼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하고 올리면 100% 문제가 생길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엑셀 이 CSV 파일 열게 되면 아니요. 문제 생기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면 문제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딱 넣고 그렇게 열게 되면 다시 데이터 가져오기로 가서 찾아보기를 해가지고 아까 신규 거래처 CSV 파일을 열고 다음 해주시게 되고 또 다음을 눌러주시게 되면 기본 매핑 값 자동으로 되어 있죠. 얘를 다음을 눌러주세요. 다음을 세 번 눌렀습니다. 그런데 신규 거래처가 매핑되지 않았대요. 뭔 소리지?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왜 뭐냐면 이 파일을 올리는데 어떤 메뉴에 올릴 건지 CRM이 못 알아먹겠다는 거예요. 거래처에 올릴 건지 연락처에 올릴 건지 영업기에 올릴 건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거래처에 올릴 거니까 여기에서 목록에 찾아서 거래처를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래처를 선택해 주시고 다음을 누르면 이렇게 매핑이 돼요. 제가 거래처 이름을 똑같이 해놨기 때문에 다행히 거래처 이름은 이렇게 매핑을 자동으로 해줍니다. 그 머릿말 이름이 똑같으면 자동으로 CRM이 알아먹고 해줘요. 근데 만약에 모르면 경우에는 하나씩 하나씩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지금 9 같은 경우도 9라는 필드가 없기 때문에 CRM이 뭐 어디다 연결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9는 지금 저희가 주소에 보면 구군시랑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주소에 구군시랑 연결해 주겠다. 전화번호 CRM에 있는 것들은 기본 전화라고 하는 필드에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선택해 주시고 그러면 필드가 연결이 다 됐죠. 얘는 여기다, 얘는 여기다, 얘는 여기다. 그래서 필드를 포함한 모두 성공적으로 매핑되어 있습니다. 이게 되면 딱 맞고요. 다음을 누르시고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요. 그냥 다음. 그 다음에 중복 허용 말씀드렸죠. 조과장 말씀드렸죠. 얘네들은 뭐 선택 안 해도 돼요. 제출을 눌러주시게 되면 똑같이, 그리고 세 건에 대해서 제가 올린 건수에 대해서 이제 신규 거래처가 총 6건인데 얘가 이제 어떻게 될 건지 궁금할 거예요. 리프레시를 눌러주시게 되고 리프레시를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 완료됨이라고 해서 총 6건 중에 6건이 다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 다시 마침을 누르고 재시작을 눌러주게 되면 제가 지금 아까 우리전자밖에 없었는데 6건이 다 들어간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기본 전화가 문제가 생기길 원했는데 얘는 그냥 똑같은 텍스트이기 때문에 서초구를 그냥 받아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좀 약간 예제가 조금 그렇긴 한데 그렇다면 삭제를 만나통닭을 삭제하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전자만 빼고 삭제를 하는 거예요. 다시 삭제, 삭제, 삭제가 됐죠? 그리고 이 CSV 파일에 가서 지금 서초구에서 얘는 뭐 전화번호 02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 이메일이라고 하나 적어 보겠습니다.
얘도 받아 먹으려나? 이메일은 안 받아 먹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숫자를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저장을 하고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하시잖아요. 작업을 하시면 얘는 다시 열어서 연결 프로그램에서 메모장을 열어서 다시 얘를 CSV로 저장하시고 UTF-8로 해주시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다 됐죠? 그리고 이제 CRM에 가서 얘를 다시 가져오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도 문제가 안 생기면 그냥 저는 다음 시간에 이걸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확인하고, 아, 네, 이렇게 한번 건드리면 문제가 생긴답니다. 그러면 얘를, 왜냐하면 지금 무슨 문제가 있냐면 엑셀 열었을 때 한번 제가 건드려 가지고 이게 하나의 통으로 다 들어갔어요. 이런 문제가 생기죠. 그럼 얘를 다시 삭제를 하고 엑셀 파일에서 제가 원하는 거 얘하고 그 다음에 엑셀 파일 하나 다시 열어서 여기에다가는 회사 이름, 이번에 일부러 좀 틀리게 할게요. 전화번호, 그 다음에 구, 이메일 뭐 이런 것들을 넣고 제가 아까 복사했던 값들을 복사를 해서 여기다 붙여넣겠습니다. 이메일에다가 일부러 틀리게 두 개 정도는 틀리게 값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얘를 CSV로 하고 위치를 뭐 원하는 대로 안 하신 대로 하시고, 얘는 이번엔 기존 거래처 하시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럼 저장이 됐고요. 기존 거래처가 이렇게 있죠. 얘를 메모장으로 하셔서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UTF-8로 하시는 거예요. 한번 했기 때문에 좀 빨리 했습니다. 저장하고 있으면 OK 하고 닫고 CRM에 가서 데이터 가져오기를 누르신 다음에 얘를 찾아보기를 해서 기존 거래처를 선택하고 다음, 다음, 기존 매핑, 기본값 자동 매핑 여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뭐 당연히 못 알아먹겠죠? 거래처 선택해 주시고 다음, 그 다음에 거래처 이름, 아까 매핑됐는데 지금은 안 됐죠? 왜? 아까 제가 회사 이름으로 했기 때문이에요. 회사 이름이라는 필드가 CRM이 없기 때문에 못 알아먹는 거죠. 회사 이름 선택해 주시고요. 구, 아까 제가 주소에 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지도 좀 잘 알아두시는 것도 중요해요. 이메일은 전자메일인가? 하는 게 있을 거예요. 전자메일, 전화번호, 기본 전화라고 돼 있어요. 매핑을 다 제가 시켜줬죠. 다음, 다음, 그 다음에 중복 허용할 건지 소유권 누군지 선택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두 개 정도는 잘 못 가져왔으면 좋겠는데 설명을 드릴 수 있게. 그래서 지금 기존 거래처라는 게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총 5건 중에서 구문 분석하고 있고 두 개는 일부 실패나 오류가 나야 되는데 이메일 주소도 안 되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하려고 했냐면 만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는 문제 생긴 경우에는 이제 오류가 이렇게 떠요. 일부 실패나 오류가 이렇게 뜨게 되면 두 건 이렇게 오류가 뜨잖아요. 그러면 더블 클릭해서 실패난 부분에 대해서 얘를 내보내게 할 수 있어. 이게 CSV로만 할 때만 내보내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총 100개를 올렸는데 100개 중에서 5개가 에러가 났어. 그럼 그 5개가 뭔지 그것만 뽑아내서 내용 수정해서 다시 올리면 되잖아요. 그걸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내보내기 오류 행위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얘는 다 올라가서 지금 데모로는 못 보여드리고요. 제가 데이터를 치밀하게 준비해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업로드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들이 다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 이게 왜 안 됐을까요? 좀 안타깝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존 템플릿을 업로드하는 방법, 데이터 내보내기를 해서 업로드하는 방법, CSV를 가지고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여러분 Dynamics CRM 이제 궁금한 점 있으실 때는 조과장 검색해 주시면 제가 만든 비디오 보실 수 있고요. Dynamics CRM 차근차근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